세 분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청하입니다.
청하 청하!
아, 네.
응원 말씀.
오늘 <laughs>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오늘 정말 좋은 추억 하나 쌓는다는 기분으로 힘차게 자유를 느끼면서 달리시길 바랍니다. 기도할게요. 화이팅!
화이팅! 자, 그리고 여러분의 미손, 마미손!
안녕하세요, 마미손입니다.
네, 또 응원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오늘 그 미세먼지 매우 나쁨인데요. 그거에 굴하지 마시고 열심히 뛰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 자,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또 존경하는 동생입니다. 나래나래 박나래!
안녕하세요. 미녀개그 박나래입니다. 저도 이 B그룹과 함께 10km 완주를 목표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함께 뛰어요!
자, 이제 우리 또 세 분을 보시는 동안 몸을 움직이지 않아서 몸이 또 굳으실 수 있으니까 천천히 몸을 움직이시면서 출발 사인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붐업, 붐업, 붐업. Run, run, run away. 사라져 모두 run away. Until tomorrow 새벽은 오고 너와 난 멜로 영화의 hero. Run, run, run away. Yeah, run, run.
박수! 자, 이 분위기 그대로 세 분 밑으로 모셔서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세 분 아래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.